전기차 시장에서 신차는 비싸다는 기존 인식이 점차 깨지고 있습니다. 최근 현대자동차와 볼보, 폴스타, 중국의 BYD 등 주요 자동차 브랜드들이 경쟁적으로 전기차 가격을 낮추고 있기 때문입니다. 현대차는 최근 플래그십 전기 SUV인 아이오닉9의 가격을 공개했습니다. 이 모델은 한 번 충전으로 500km 이상 주행할 수 있는 성능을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세제 혜택 적용 시 6,715만 7,941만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. 전기차 보조금을 적용하면 6천만 원 초중반대에 구매할 수 있어 경쟁 모델인 기아 EV9보다 약 600만 원 저렴합니다. 이는 EV9의 높은 가격이 판매에 악영향을 미친 것을 반영한 결과로 해석됩니다. 수입차 업계도 가격 경쟁에 동참했습니다. 볼보는 콤팩트 전기 SUV인 EX30을 전세계 최저가 수준인 4천만 원 초반대에 출시했으며 이는 테슬라, 렉서스, 아우디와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한 전략입니다. 폴스타 역시 폴스타 4를 국내에서 6,990만원에 판매하며 이는 유럽과 미국보다 최대 3천만원 이상 저렴한 가격입니다. 중국의 BYD는 국내 첫 모델인 소형 전기 SUV 아토 3의 가격을 현지보다 더 저렴한 3,150만 3,330만원으로 설정했습니다. 보조금을 적용하면 2천만원대까지 가격이 내려갑니다. 업계 관계자들은 전기차 보조금 정책과 함께 가격 경쟁력이 중요한 요소로 떠오르면서 앞으로 가격 낮추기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.